말라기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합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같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지난 주일 설교 시간에 말라기는 어, 에스라 또 느헤미야와 거의 동시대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을 보면 에스라 당시에 크게 이슈가 되었던 바로 그 한 문제가 다시금 언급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 문제예요. 십일 절 하반절 보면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다, 이제 그러죠. 어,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죄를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그 이방 여인들을 지칭하는 그 단어가 참 의미심장하죠. 이방신의 딸이다, 이렇게 이방신의 딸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단순히 민족적 결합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본질이 아닙니다. 그게 문제 핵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종교적 혼합의 이게 이 문제가 핵심이고 본질이에요. 이방신의 딸이다. 이 말은 지금 결혼하고 나서도 여전히 이방신에 복속돼 있는, 종속돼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종교를 떠나질 않아요, 이방 여인들이. 아니, 목사님 뭐 그래도 남자만 어, 하나님 있고 여호와 하나님 있고 어, 뭐 여자는 뭐 이러든지 말든지 뭐 크게 문제될 거 아닌 것 아닙니까? 라는 그런 생각이 언뜻 드실 수 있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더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첫째는 이러한 배우자의 신앙이 어, 본인의, 그러니까 남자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자녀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게 이게 문제예요. 솔로몬 왕이 그랬습니다. 솔로몬 왕 정말 지혜의 왕이고 하나님께 정말 크게 사랑받은 왕이잖아요. 어, 근데 이제 솔로몬이 정략 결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많이 합니다. 뭐 공주하고도 결혼하고, 아무튼 이제 정치적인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어, 그래서 그 결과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솔로몬이 나이가 좀 많이 들었을 때에 이 여인들을 위해서 산당을 지어줘 버려요. 이 여인들이 아마 그랬겠죠. 아니 지금 우리나라 뭐 우리 민족을 떠나서 내가 지금 이 나라로 왔는데 당신하고 결혼했는데 아니 이거라도 해줘야지. 아니 어떻게 나보고 살라는 이야기예요. 계속 들들 볶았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마침내 그 이방 여인들을 향해서 위해서 산당을 지어줘서 그들이 그 민족신을, 자신들의 그 민족신을 섬기도록 해버립니다. 그게 이제 이 우상이 이스라엘 땅에 들어온 하나의 틈을 제공을 해줘 버려요. 솔로몬이 여기에 진짜 어느 수준까지 동참했는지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열왕기상 말씀을 보면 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다 그래요. 이, 이 사건 두고 하는 말이에요. 마음을 돌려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다. 두 번이나 꿈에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만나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난 이런 이 모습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마침내 심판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스라엘 나라가 두 조각으로 나눠져 버리잖아요. 이 솔로몬의 죄 때문에 그렇다. 이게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 두 개로 나눠져 버립니다. 그리고 솔로몬 사후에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 이제 나아마라고 하는 암몬 여인의 아들입니다. 근데 솔로몬의 그 아들, 신앙이 별로 없는 사람이에요. 신앙이 없어요. 악한 왕으로 성경에서 평가되고 기록이 됩니다. 근데 반복적으로 그 어머니는 나아마라 암몬 여인이더라, 이렇게 성경의 이야기를 굳이 해줘요. 그 이야기는 어, 이 우상을 섬기는 이방 여인의 그 종교적 영향력이 자녀들에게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아니 뭐 그 여자만 믿고 나머지 가족들은 하나님 잘 믿으면 되지 라고 그렇게 쉽게 생각할 문제만은 아닌 거예요.
뿐만 아니라 어, 또 이제 어떤 문제가 또 있냐면, 지금 오늘 말씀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할 때 어떤 일을 저지르냐면, 기존에 어렸을 때 결혼한 이스라엘 여인과 이혼을 하고 결혼을 해버려요. 이혼을 해요. 또는 이스라엘 그 여인이 아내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여인을 또 아내로 맞이하는, 그러니까 일부다처죠. 일부다처의 모습을 갖는 거예요. 이게 지금 크게 문제가 또 되는 것입니다. 뭐냐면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하는 건데, 그래서 한 몸을 이루는 건데 그 한 몸됨을 깨뜨려 버려요. 그 결혼을 깨뜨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부분을 향해서 정말 강력하게 책망을 하고 계시는 걸 우리가 십사 절 이하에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일부 일처를 가장 강력하게 지지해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에 이혼하는 것도 안 되고, 뿐만 아니라 일부 일처가 정말 성경적이다라고 하는 걸 가장 강력하게 지지하는 말씀이에요. 어, 보시면 이제 십오 절 이하를 보시면요. 자, 하나님께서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요, 창세기 이 장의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잖아요. 근데 처음에 아담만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아담에게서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십니다. 하와를 만드세요. 어, 그런데 자, 하나님께서 과연 하나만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있어서 그래서 한 여인만 만드셨겠느냐는 거예요. 아담의 갈빗대 취해가지고 아니 둘, 셋, 넷 이렇게 못 만들어요? 아니 충분히 만들 수 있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그 풍성하시고 다양한 이 모든 만물들이 다 하나님의 작품인데, 하나님 둘, 마음만 먹으시면 둘, 셋, 넷, 다섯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오늘 말씀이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일부일처가 성경적입니다. 일부일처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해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고, 그로 말미암아 그 결합을 통해서, 이 결혼을 통해서 경건한 자손이 대를 이어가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때부터의 그런 계획이시다, 그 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오늘날 이혼이 너무나 정당화되는 세태가 돼버렸어요. 매스컴들을 보면 얼마나 그렇게 이혼을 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참 안타깝기 그지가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죠. 두 가지 외에는 이혼은 안 되는 것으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 불신 배우자가 결혼을 강력하게 요구할 때, 그래서 도저히 어? 이, 이혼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뭐 예수야 나야 선택의 수준을 막 넘어서 가지고 이것 때문에 핍박하고 박해하고, 아니 너 예수님 믿으면 안 된다고 막 배우자를 이렇게 막 얽어매면서 그렇게 너무 많이 괴롭히는 그런 현상이 왔을 때, 그래서 이혼을 요구할 때 종교적인 이유로 그때는 갈리게 하라 그래요. 갈리게 하라. 그런 경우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음행의 연고 외에는 이제 이혼하지 말라 그러시죠. 그러니까 이 음행이 또 하나의 이혼의 정당한 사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런 것 외에는 그러한 뭐 성격 차이예요, 뭐 이런 거, 뭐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이혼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 몸이 됐는데 한 몸을 하나님 앞에서 언약한 이것을 나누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 근데 게다가 오늘날 사람들은 어때요? 어, 그냥 이 단순한 쾌락적인 그런 것으로 이 성적인 결합, 성적인 문, 이 결합을 또 이 결혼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어? 아니 내가 즐긴다는데 뭐 어때? 성적인 자기결정권에 한 포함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마음대로 어, 이혼을 해버려요. 결혼했다가 이혼했다가 결혼했다가 이혼했다. 성경적인 그런 모습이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성적인 결합, 이 결혼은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보시는 정말 복된 어, 그러한 관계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다 변질시켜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을 따라간 사람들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일관해요. 우리, 우리의 본성, 죄된 본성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분명히 이것을 이야기하는데 우린 끊임없이 자기 합리화를 해야 돼요. 자기 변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더욱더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정체성을 잘 세워나가야 돼요. 오늘 이 결혼 문제, 이방 여인과의 결혼 문제는 본질적으로 신앙 문제라고 했습니다. 신앙 문제예요. 성경에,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을 분명히 좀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신앙적인 문제에서 우리가 양보하지 않겠다, 그런 분명한 뜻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나는 신앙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믿지 않는 배우자, 믿는 배우자를 찾지 못해서 지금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면 바울 같은 경우는 심지어 주를 위해서 어? 결혼 안 하는 것을 더 권장한 사람이기 때문에 결혼이 절대 선은 아니에요. 절대 선은 아니에요. 가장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신앙적인 그런 어, 순결과 신앙적인 그런 순수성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항상 본질은 우리는 항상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본질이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냥 결혼이라는 관계를 우리가 얻게 될 때는 이혼하지 않고 어? 이건 뭐 성적 자기결정권이니 뭐니 하면서 그렇게 마음대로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을 훼손하려고 들지 말고 이, 이 결혼을, 이 가정을 잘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